할 때, 그죠? 좀 잘, 그게 제대로 안 돼서 인사를 제대로 못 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정은지 씨께 우리 고향 팬분들 인사 말씀 한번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네, 아까 그 마이크 사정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인사를 별로 못 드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은지입니다. 네, 이렇게 엠리밋 행사 덕분에 제가 이렇게 고향에도 와보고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행사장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렇게 행사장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엠리밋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에이핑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정은지 씨가 입고 있는 의상이 바로 엠리밋입니다. 이렇게 젊은 분들이 입으셔도 너무나 이쁘죠? 네, 박수 한번 쳐주시고, 네. 앞으로 우리 엠리밋 브랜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마음 따뜻한 연예인입니다. 요즘 좋은 일도 하시더라고요. Ice Bucket Challenge라고, 네, 맞춰보셨죠? 네. 우리 마음 따뜻한 연예인 우리 정은지 씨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엠리밋 신개념 아웃도어 브랜드 모델로 오늘 발탁되신 정은지 씨와 함께하는 팬사인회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